안녕하세요, 이민아입니다. 천성산에서 발원해서 남창을 지나 진하해수욕장 옆 바다로 빠져나가는 강이 있습니다. 바로 회야강인데요. 이 평범해 보이는 회야강에도 수많은 울산의 역사 이야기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우시산국이 생겨난 문명의 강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회야강으로 떠나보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울산 시민들이 매일 마시는 친근한 그 물, 바로 회야강물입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이 시골 경치가 참 친근하고 아늑해서 좋은데요. 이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는 게 이 강변을 따라 걸으니까 아마 더 시원하고 좋은 것 같은데 선생님.
예, 예.
이 강은 어떤 강이에요?
이건 이제 회야강입니다. 회야강.
회야강.
그 울산에서 뭐 우리가 태화강 다음으로 긴 회야강입니다.
회야강이군요. 그런데요, 주변을 쭉 둘러보니까 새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예.
이곳 회야강에 새들이 많이 찾아오는 이유가 있을까요?
예, 예. 그거는 이제 새가 이제 그 이 먹이가 많기 때문에 옵니다. 이제 물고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또 조개류가 또 굉장히 많아요. 조개가 바다에 사는 뭐 해재첩 이런 종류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새들이 이제 그거 먹으려고 많이 이제 찾아오지요.
조개류가요? 회야강은 철새들의 안식처기도 한데요. 먹이를 찾으며 한가로이 노니는 모습이 장관입니다. 어머머머, 진짜 조개가 있어요.
음. 아, 예, 예, 예.
세상에.
어, 예, 예, 예.
어머, 저 약간 반신반의 했었는데, 와!
예.
강에 진짜 조개가 있어요.
어허, 그렇죠. 여기.
오, 신기해라.
이게 이 말조개입니다. 말조개. 이 말조개라 그래가지고 아까 저, 저 안에도 몇, 몇 개 보이네요. 그러니까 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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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보여요.
오, 진짜 조개도 있어요. 오, 신기해.
요, 이 조개는 민물 조개지만 여기는 이래 재첩이라고 그래. 재첩 종류가 많아요. 재첩이.
네.
그, 아, 모래 밑에 지금 다 들어가 있는데 이게 막 이래 쑥 긁어내면 많이 올라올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 여기는 이제 바닷물이 여기까지 올라왔다는 그런 증거입니다. 바다 해수가. 그래서 뭐, 그래서 이게 이제 새들이 저 보이는 저 새들 있잖아요.
와.
저 밑에 보이는 저 새들이 다 이런 걸 먹고 이제 사는 거죠.
네.
여기는 뭐, 뱀장어도 많아요. 뱀장어도 많고, 뭐, 거북도 많고, 참 옛날에 봄 되면 황어가 올라오죠. 여름에는 은어가 올라오죠. 가을이면 또 연어가 또 올라옵니다.
와.
그런 참 진짜 아름다운 그런 좋은 강, 회야강입니다.
네. 새들의 낙원 회야강, 우리 울산 시민들의 생명줄이기도 한데요.
사실 회야강을 너무 모른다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네, 저희가 이 회야강변을 따라서 쭉 걷다 보니까 어, 강이 굉장히 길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예, 예, 예.
도대체 이 회야강의 발원지는 어디서 시작하는 건가요?
어, 발원지는 저기 보이는 저 천성산입니다. 구백이십이 미터 천성산이 발원지고, 그 다음에 발원지에서 이제 쭉 내려오면 여기는 중류지만, 저 웅상 분지를 지나서 이제 웅촌 또 분지를 지나서 이리 내려가서 이제 회야댐, 회야댐 이제 회야댐을 지나가지고, 그 다음에 쭉 내려가면 이제 우리 그 이제 망양, 온양면 지역을 지나잖아요. 그럼 또 돌아가서 온산면을 지나서 이제 서생으로 가지요. 서생에 이제 그러면 진하해수욕장 옆에 그 바다로 들어가는 그걸 일성강이라고 그러는데 거기서 바다로 들어갑니다.
네. 그러니까 울산에 어떻게 보면 이 심장을 흐르는 아주 중요한 강이다라는 말씀이신데요.
예, 예.
그런데 이곳 회야강이 역사적으로도 중요한 곳이라고 하셨잖아요.
아, 그렇죠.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대단히 중요하지요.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강 여기 주변에 우시산국이라고 고대 국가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그 나라는 이제 그 신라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고, 그 다음에 해양 강국이고, 그래서 뭐 해상 교역을 했다고 그래요.
어.
왜냐면 거기 나오는 출토물이 그걸 증명을 하니까.
네.
그래서 그 당시에 그런 고대 국가가 성립이 돼 있었고,
음. 우시산국 같은 큰 고대 국가가 어떻게 이곳에 생길 수가 있었을까요?
뭐 그거는 이제 이 물길이라는 게 수로가 있잖아요. 수로를 따라서 이제 배가 이제 올라오고 내용이 많았지요.
네.
그 당시에 뭐 해상 교역도 많이 했고, 뭐 여러 가지 부족 이동도 있었고, 그 당시에 이제 지금 퇴적이 별로 마, 많이 돼 있지만 옛날에는 퇴적이 안 돼 있었고, 그래서 바닷물이 충분히 그저 올라왔어요. 그 당시에 고대국가 시대에는 뭐 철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철도 이래 철광석도 들어왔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물, 출토 문물로 볼 때에는 이 회야강을 통해서 많은 교류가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됩니다.
네. 울산의 지명이 우시산국에서 시작되는데요. 우시산국의 발생지가 바로 이 회야강가라고 합니다. 와!
음.
와, 여기는 진짜 수심이 깊어 보여요. 와, 무시무시한데요?
예.
와, 물도 진짜 깨끗하고, 와, 수량이 진짜 풍부하네요.
예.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요, 수심이 정말 깊은 게 진짜 배가 드나들 정도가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와, 선생님 진짜 당시에 배가 정말 많았겠는데요?
그렇죠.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이래 뭐 상류에 그 이제 저수지가 없고, 그때 수량이 풍부했으니까 긴 돛단배가 딱 이래 올라옵니다. 올라와서 이래 그 뭐라 하지 물품을 내리고,
네. 네, 이번에 저희 어디로 향하는 건가요?
어, 우리가 지금 가는 거는 이제 회야강 상류 쪽입니다. 상류 여기가 이제 어디냐면은 그 웅상이라고 그래요. 양산시 웅상인데, 근데 원래 그 이제 우리가 요 웅상, 웅하라고 돼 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위에 상이고 밑에 한데, 요거는 양산으로 들어가 버리고, 저는 울산에 들어가면서 웅하가 이제 웅촌이 됐습니다.
아. 네.
그 똑같은 옛날에 같은 한 지역인데, 그래 쪼개져 버렸는데, 그 중요한 거는 여기 이제 왜 상이냐 하면 이것 때문에 그래요. 여기야. 여기 우불산 신사가 있어요.
아, 이 제사를 지내는 당인가 봐요.
예, 이게 이제 그러니까 옛날에 그 우시산국의 국사, 나라 제사를 지내던 그런 사당입니다.
어.
지금까지 거의 뭐 한 이천 년 가까이 남아 있어요. 그 대단히 드문 뭐 사례입니다.
음.
사례를 할 수 있죠.
그런데 우불산 신사가 회야강가에 있네요?
예, 그렇죠. 이제 그, 이게 이 지역에 있던 우시산국이 그 회야강 주변에 유역에 있던 우시산국에서 이제 나라에서 모시던 신사입니다.
네.
그 신사에서 이제 그 옛날에 부족국가 왕이 나와서 제사를 지냈어요.
네.
그래서 그, 그 제사가 지금까지 계속 이천 년을 이어온 거죠. 그런데 사실 중요한 거는 이 회야강이 이제 젖줄이다.
어. 음.
우시산국의 젖줄입니다. 그 여기에 또 우리 건너던 나루도 참 많았습니다.
어.
나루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강을 건너야 되니까 옛날에는 이 강이 굉장히 크고 넓은 강이었으니까.
네.
그래서 그 뭐 그런 역사가 있죠.
아. 전설로만 생각한 우시산국, 그 우시산국의 흔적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바로 회야강가에 자리한 우불산 신사인데요. 우시산국 시대부터 사당이 있었다니 놀랍기만 합니다. 와, 이 회야강이 쫙 내려다 보이는 이 사당은요, 어떤 사당인가요?
예. 이 사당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사당입니다.
어, 어떤 의미로요?
왜 그러냐 하니까 이게 이제 그 우시산국의 그 나라 사당이거든요.
네.
그리고 신라 소사라 그래요. 그리고 고려 때도 그랬고 조선시대에도 이게 십 대 신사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 신사, 이 신사의 제사를 지내면 유월 구일 제사를 지내면 항상 나라에서 그 돈을 내려줬어요. 제사 비용을.
음.
아주 드문 그런 경우인데, 그래서 이 우리 동국 이성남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 아주 신사인데, 즉 말하자면 이, 이 회야강을 중심으로 해서 그 생겨난 우, 우시산국의 그 나라 신사입니다.
네. 이유가 있을까요? 음.
그 다음에 여기가 또 이래 우시산국의 그 번영하는 곳, 가장 핵심적인 곳입니다.
네.
중심, 신사잖아요.
아.
신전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 자기들 신을 모시고 기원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 회야강, 그 다음에 또 이 웅상 분지, 웅천 분지, 이 들판, 참 그 하늘에 빌고 땅의 신에게 비는 곳, 바로 그곳이 이곳이고 그곳을 지탱해 주는 곳이 바로 회야강입니다.
네. 네. 음. 우시산국 문명의 태동지 회야강엔 신기한 잊혀진 것이 또 있습니다. 이번엔 어딜 가는 거예요?
어, 그 약수터에 갑니다. 약수터.
약수터라고? 아니, 울산에 약수가 난다고요?
예, 예, 예.
어, 어, 정말이네요, 선생님.
예, 예, 맞습니다.
초정 약수터라고 비석에 세워져 있어요.
예.
아니, 그런데 약수라고 하면요, 이게 보통 산 아래나 이 바위 주변에 있던데 이곳은 강 주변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좀 특이하죠. 뭐, 우리가 충청도 가면 초정 약수가 있어요.
네. 네.
청주에. 그 약수터는 이제 이래 뭐 산에 있지만 이 약수터는 들가, 물가에 있어요. 물가에. 예, 좀 기이합니다.
와. 초정약수라는 말 한 번쯤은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울산에 이곳 회야강가에 초정약수가 솟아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가까이서 보니까요. 이 강물에서 흘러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이게 이제 강물에서 나오는 건 아니고 이게 지하, 지하에서 나오는 물입니다.
네.
이게 이제 진동파 측정을 해보니까 요 지하의 그 암반 밑으로 지하 이십 미터 수심의 그 이 물이 약수가 흐르는 그 강이 있어요.
네.
강.
네.
그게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요 겉은 조금 이래 솟아 나오지만 압력에서 솟아 나오지만 요 밑에는 굉장히 이 약수 두꺼운 깊은 강이 흐르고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게, 이게 이쪽 물이 조금 들어갔을 수도 있는데 저 물은 순수한 그러니까 약수라고 봐야 합니다.
네.
철분이 섞인 약수.
아.
그러니까 이거 봐요. 이거 뻘겋잖아요.
네네. 왜 그런 거예요?
그게 바로 철성분입니다. 철성분.
아. 그런데요.
예.
약수라고 하면 뭐니 뭐니 해도 이 물맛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예, 예.
저기 보니까 학성지에 이 제피나무 맛과 같다라고 나와 있는데 제피나무라는 게 도대체 무슨 맛을 말하는 거예요?
예. 제피라는 거는 우리 이래 뭐 우리 제피라고 있잖아요. 이래 묻는 손다의 말이죠. 탁 쏘는 맛인데 저거는 좀 약간 이래 완벽한지 않아요.
음. 네.
원래 여지도서가 다른 오래된 책에 보면 신산고초라 그랬어요. 신산고초, 그 무슨 말이냐면 신은 맵다.
네.
고추처럼 맵, 맵잖아요. 매운맛이 있다. 그 산은 이제 식초처럼 그 신맛이 있다. 식초처럼. 고는 뭐냐? 서다. 우리 약처럼 서다 그러잖아요. 서다, 설고자고.
네.
그 다음에 초라는 게 바로 저겁니다. 초가. 초라는 게 이제 우리 제피처럼 그 톡 쏘는 맛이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네 가지 맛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맛을 보면 굉장히 네 가지 맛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전에 그 육십 년대 이게 이제 오복 사이다라고 이렇게 공장을 놓으셔 가지고 여기다 설탕을 넣어 가지고 이제 병에 담아서 <laughs> 그 팔았습니다.
음. 어, 정말요?
그래서 잘 팔렸어요.
오.
그래서 그 아주 그런 맛이 톡톡한 맛이 있습니다.
초정약수로 만든 오복 사이다. 이젠 명맥도 없이 사라져서 안타까운데요. 이곳 약수를 노래한 시조가 다행히 남아있습니다.
그 박일로라는 분이 그 시, 시가 한 수 남아 있어요. 그게 무슨 시냐면 그 시가 이제 내용이 이렇습니다. 그 신농씨 숨긴 약이 이 속에 있었던가.
어.
신농씨가, 중국 신농씨가 숨긴 약이, 신농씨가 약을 다 관장하거든요. 약, 약수 같은 거.
네.
그 다음에 이제 추양에 들어가서 물속에 잠겨시니 이 햇, 추양이 가을 햇빛입니다.
네.
가을 햇빛을 받아가면서 물속에 탁 잠겨 있으니까 정점의 욕기 기상을 본 듯 하노라.
네.
그 정점이라는 게 정자의 이제 어, 아버지인데 그분이 이제 항상 이래 도를 정자 공자의 친구입니다.
어.
친구처럼 이제 제자 되는데 이분이 그 목욕을 이제 하고 항상 도를 닦는다고 하니까 공자가 너무 잘한다 칭찬을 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그 시조가 지금 이제 그 우리 나라에 남아 있는 겁니다. 그 시를 빨리 시판을 위해 쉬어야 돼요.
음.
<laughs> 쉬어야 이게 참 이상 빛이 납니다.
회야강 초정약수의 음용은 금지돼 있습니다. 회야강 우시산국의 역사도 묻혀버렸는데요. 무척이나 안타깝습니다. 네, 선생님, 이곳 회야강은 울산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 곳일까요?
예. 아, 이거 엄청 큰 의미가 있습니다.
네.
우리가 저, 저기 저쪽에 저 새들이 보이듯이 자연이 살아있고, 그 다음에 또 이래 강이 또 우리 울산의 식수원이 되고, 그 다음에 또 역사가 바로 옆에 있지 않습니까? 이런 모든 것을 갖춘 우리 회야강을 울산의 자랑으로 영원히 이제 물려주도록 또 위해서 또 가꾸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향토사학자 이양훈 선생님과 함께 울산의 역사 이야기를 들으면서 회야강을 쭉 돌아봤는데요. 네, 회야강변을 따라 걸으면서 시골 마을의 가을 정취도 느끼고 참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 이번 주말 어디로 나들이 떠나면 좋을까 고민하고 계셨다면 이곳 회야강으로 가을 나들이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